서울장신대학교가 개교 70주년을 맞아 지난 11일 서울장신대 해성홀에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개교 70주년 기념예배에서 예장통합총회장 김의식 목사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고, 여러분의 수고와 희생이 있었기에 장신대가 있다며 머지않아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이 위로해 주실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우리들을 뒷바라지는 이 4만 불의 서울장신대학교라는 것이 마련된 것입니다. 어려움도 많이 지난 70년을 지켜 우리가 주의 사명 감당하고 복음을 위해 살고 또 하나님의 이 서울장신대를 위해서 지난 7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수고와 희생이 있었습니까? 정말 힘든 세월 보내신 여러분의 희생과 수고가 있었기에 오늘의 서울장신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실 것입니다.
한편 1954년에 개교해 70주년을 맞이한 서울장신대학교는 예배 후 명예신학박사 수여식을 통해 서운경교회 황순환 목사에게 명예신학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이어서 정성진 목사 외 5명에게 자랑스러운 동문상을 수여했고 다양한 분야의 교원들에게 상장을 수여했습니다.